안녕하세요. 무거운 책 가볍게 읽기 네 번째 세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려는 책은 Irving Janis가 쓴 Victims of Groupthink라는 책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집단사고의 희생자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미국 보스턴시에 있는 하우튼 미플린 출판사에서 1972년에 펴낸 책입니다. 그러니까 근 50년쯤 된 책이죠. 늘 말씀드립니다만 저는 이 세션을 통해서 최근에 출간된 책이라기보다는 아주 오래전에 출간되었으나 어떤 연구의 계기 혹은 새로운 시각을 제공한 고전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사실 50년 정도 된 책을 고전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폐가 있습니다만 이 책도 수많은 후속 연구를 추동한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간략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자는 정치학자가 아니라 심리학자입니다. 이 자니스 교수는 예일대학교 교수를 거쳤고 또 캘리포니아 대학 버클리 캠퍼스의 명예교수를 역임한 분이에요. 20세기 미국 심리학 연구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친 100명의 학자 가운데 한 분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저서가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만 대표 저서로서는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는 Victims of Groupthink, 그리고 이 똑같은 책을 수정 보완해서 1982년에 또 출간합니다. 그런데 제목이 간단하게 Groupthink로 바뀌었습니다. 자, 왜 이 책이 재미나느냐? 정치학적으로 또 사회과학적으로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주제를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습니다. 모든 국가에는 고위 정책 결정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외교 정책 결정자, 또 뭐 군사전략, 군사정책 결정자, 또 경제정책 결정자 등 한 국가의 굉장히 중요한 사안에 관한 정책 결정을 내리는 그런 집단들이 있죠. 그 집단에 소속된 멤버들은, 즉 고위 정책 결정자들은 거의 대부분 아주 뛰어난 전문 지식을 갖고 있고 또 오랜 기간에 걸친 그런 경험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뛰어난 전문 지식과 또 경험을 가진 분들이 모여서 왜 터무니없이 바보 같은 정책 결정을 할까? 이것이 바로 오늘의 질문입니다.
당연히 뛰어난 경력, 뛰어난 전문 지식, 그리고 오랜 경력을 가진 분들이라면 어떤 사안을 가장 효율적으로 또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정책 대안들을 제시하게 마련일 텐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예컨대 재니스도 그 자신의 책에서, 이 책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1941년 12월 6일 발생한 일본의 진주만 공습이 아주 좋은 예가 됩니다. 당시 일본은 이제 자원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자원의 거의 대부분을 동남아시아에서 가져왔습니다. 석유라든가 뭐 여러 가지 자원이 있었죠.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남태평양에 위치한 그런 작은 섬들을 좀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점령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실 많이 점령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작은 섬들에 만들어진 군사기지를 발판으로 삼아 이제 동남아로부터 자원을 획득해서 일본 본토로 가져갔죠. 자, 그것을 방해하는 가장 큰 세력은 당연히 미국이었습니다. 미국은 강력한 태평양 함대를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본은 원활한 자원 공급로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일단 미국 해군을 제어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고, 그 결과로서 1941년 12월 6일 미국 태평양 함대가 주둔하고 있던 하와이 섬의 진주만을 공습하죠. 태평양 함대 거의 대부분이 망가졌습니다. 다행이었던 거는 일본이 주된 공격 목표로 삼았던 항공모함들이 전부 바다에 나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아주 큰 전함들, 또 중요한 선박들이 공격을 받아 가라앉았고, 또 굉장히 많은 사람이 이제 죽거나 또 부상을 입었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일본의 진주만 공습은 이미 미 태평양 함대 사령부의 정보국에 의해서 감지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진주만을 공습할 것이다 라는 정보가 계속 모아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함대 사령부에 전달했지만 전부 무시되었습니다. 당시 태평양 함대 사령부의 총사령관은 하스번 키멜, 이런 아주 뛰어난 해군 제독이었는데, 그 키멜을 필두로 한 그런 태평양 함대 사령부의 지휘부는 그런 정보를 전부 무시해버렸습니다. 일본은 그런 능력이 없어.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일본이 성공적인 진주만 공습을 수행했고, 미국 해군은 아주 오랫동안 큰 타격을 입어서 회복되는데 상당한 노력과 시간을 들입니다. 키멜과 같은 이 해군 제독은 정말로 오랜 경험을 가진 사람이고, 또 해군의 전략에 관해서 아주 깊은 그런 전문 지식을 갖고 있었던 분이거든요. 그런데 그 양반을 중심으로 한 그 해군의 지휘부가 왜 이렇게 바보 같은 결정을 했을까? 다시 말해서 일본은 결코 진주만을 공습하지 못해. 그러니까 뭐 특별히 대비할 필요는 없어. 왜 이런 바보 같은 결정을 내렸을까? 이런 질문이 던져지는 거죠. 이처럼 재니스의 책에는 미국의 외교사, 20세기 외교사에 있어서 이른바 피아스코, 즉 대실패, 대재앙으로 여겨지는 다섯 가지 사건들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재앙의 근원이 무엇이었느냐? 그것이 바로 정책 결정자들이 빠져있던 집단사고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일단 그 책의 구조를 잠깐 보면요. 책의 구성을. 그렇게 긴 책은 아닙니다. 총 9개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277페이지 정도입니다. 그래서 1장에서는 왜 집단사고에 대해서 논의해야 하는가, 즉 논의의 배경과 목적을 다루고, 그 다음에 2장에서 5장까지는 집단사고에 따른 미국 외교정책의 대재앙 혹은 실패 사례를 제시하고 있어요. 4개네요. 5개가 아니고. 첫 번째는 1961년 소위 피그만 침공 실패, 두 번째는 한국 전쟁 시 북진 결정에 따른 중국의 군사적 개입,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일본의 진주만 공습 대비 실패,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트남 전쟁 확전, 이런 네 가지의 소위 피아스코를 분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은 6장과 7장에서는 집단사고를 성공적으로 극복한 사례 두 개를 논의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1962년에 큐바 미사일 위기, 케네디 administration이 어떻게 성공적으로 대응했는가. 그 다음에 1947년 마셜 플랜. 이 두 가지 사례가 집단사고를 극복하고 올바른 정책 결정을 내린 그런 사례로서 논의되고 있어요. 그리고 8장, 9장, 마지막 8장, 9장에서는 이런 집단사고에 관한 이론적 일반화를 시도하고, 그리고 집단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책의 커다란 얼개고요. 그럼 첫 번째, 집단사고가 뭐냐 이런 얘기죠. Groupthink, 이게 바로 집단사고를 표현한 말입니다. 자, 재니스는 집단사고를 아주 명료하게 정의하고 있어요. 그에 따르면 집단사고란 강한 결속력을 지닌 집단의 의사결정 과정에 있어서 만장일치에 도달하려는 심리적 집단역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와 같은 집단역동은 다시 말해서 어떻게든 만장일치에 이르고자 하는 심리적 역동은 목표 달성을 위한 여러 가지 대안의 실질적 검토를 저해하게 마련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집단의 결속력 자체를 유지하려는 심리적 역동이, 그런 욕구가 목표 달성보다 앞서게 된다. 이제 어떤 위기 사태 혹은 중대한 사안이 발생했을 때 혹은 도전이 생겼을 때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대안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양한 대안을 검토하고 그 중에서 가장 적절한 것을 선택해야 되겠지요. 그런데 그런 목표보다는 이런 의사결정 과정에서 만장일치에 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집단사고가 발생하게 되는 몇 가지 조건들을 제시하는데, 정서적 친밀성, 가치, 신념 혹은 배경에 기반을 둔 강한 결속력이 있는 집단이 집단사고에 빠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폐쇄적인 의사결정 과정입니다. 의사결정 과정, 정책결정 과정이 개방된 것이 아니라 폐쇄된 경우에 집단사고가 나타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세 번째는 집단 지도자의 강력한 선호 표출입니다. 정서적 친밀성이라든가 가치라든가 배경에 기반을 둔 결속력은 여러 군데서 나타나죠. 비단 고위 국가정책 결정 집단 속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에서도 나타납니다. 가족의 결속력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리고 특히 이제 가정 내에서 어떤 결정을 하려 할 때 아버지나 어머니의 그 영향력이 굉장히 크지요. 특히 아버지나 어머니가 강한 선호를 표출했을 때 아이들은 또 남은 가족들은 아버지나 어머니의 결정에 동조할 가능성이 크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집단 내에 아주 수직적인 권력관계가 존재할 때 혹은 아주 위계적인 권력 배분 양상이 있을 때 집단사고가 나타날 공산이 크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군을 생각하면 되죠. 예를 들어 장군, 대령, 중령, 소령, 대위 이렇게 모여서 무엇인가를 결정하려 할 때 대개의 경우 어떻습니까? 군은 굉장히 강력한 아주 경직된 그런 위계적 권력 구조를 갖고 있잖아요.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 거의 대부분이죠. 아까 얘기한 키멜 지휘하에 있던 미국 태평양 함대사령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대부분의 정책 결정자들, 뭐 영관급, 뭐 장군도 있었겠지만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키멜의 말을 따르는 거죠. 따라서 키멜은 강력한 자신의 선호를 표출했고 다들 키멜의 견해에 동조함으로써 일종의 만장일치 상황을 만들려고 노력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굉장히 행복하지 않습니까? <laughs> 자, 집단사고는 이렇게 이제 정의되고, 그렇다면은 집단사고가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무엇을 보면 알까? 이런 얘기를 재니스는 합니다. 책의 197페이지, 198페이지에 8가지 이른바 집단사고의 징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The Groupthink Syndrome 이라고 표현했네요. 자, 첫 번째는 이른바 불패의 환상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지지 않아. 적이 아무리 세도 우리한테는 져. 이런 불패 환상은 극단적인 위험도 기꺼이 감수하게 만드는 과도한 낙관을 낳는다. 이렇게 보죠. 두 번째는 선택된 대안에 대한 집단적 합리화다. 어떤 집단이 일단 결정을 내리게 되면, 다시 말해서 어떤 대안을 선택하게 되면 그 대안에 대한 불리한 경고라든가 평가절하 이런 것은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선택된 대안 외에 다른 대안에 대한 평가절하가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그럼으로써 선택된 대안을 합리화한다. 세 번째는 집단의 본연적 도덕성에 대한 맹목적 신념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도덕적인 집단이야. 우리는 항상 옳아. 우리가 내린 결정은 굉장히 윤리적인 것이야. 이런 집단적인 동의가 바로 선택된 대안이 가져올 수 있는 결과의 도덕성이나 윤리성을 무시해버리게 된다. 이런 얘기죠. 네 번째는 적에 대한 고정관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를 공격한 적이 본질적으로 사악한 집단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적은 우리와 협상하려는 진정한 의도를 갖고 있지 않다. 더 나아가 우리 적은 취약하고 어리석기 때문에 우리의 공격에 대응하지 못할 거야 라는 집단적 착각을 말하는 거죠. 그 진주만 공습을 예로 들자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군항에 정박되어 있는 전함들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비행기가 와서 주로 이제 전투폭격기들이죠. 그 중에서도 이제 2차 대전 때는 dive bomber라고 아주 급강하 공격기들이 많았는데 그것들이 와서 어뢰를 떨어뜨려야 됩니다. 여러분, 어뢰가 뭔지 아시죠? 물속을 다니는 미사일, 어뢰 아닙니까? 뭐 잠수함도 어뢰를 쏘고 그러지만 헬리콥터나 공격기로부터 어뢰를 떨어뜨려서 그 어뢰가 물속을 달려 목표물을 파괴하게 되죠. 그런데 진주만은 굉장히 수심이 얕습니다. 그런데 2차 대전 때의 군사기술로는 그 어뢰가 작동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수심이 필요하다는 거죠. 좀 깊은 수심이 있어야지 어뢰가 충분히 아래로 내려가서 작동하게 된다. 그런데 진주만은 어뢰가 작동하기에는 너무 수심이 얕았다는 거죠. 따라서 얕은 수심에서 작동할 수 있는 어뢰를 만들려면 아주 고도의 군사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일본은 그런 기술 없다. 그런 얘기죠. 일본은 그런 능력이 없다고 생각해서 안심했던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일본은 기존의 어뢰의 뒷부분 스크루 옆에 나무 판자를 하나 붙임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그 급강하 폭격기들이 떨어뜨리는 어뢰는 전부 명중했습니다. 바로 키멜을 중심으로 한 미국 태평양 함대 사령부가 바로 지금 말씀드린 적, 즉 일본에 대한 잘못된 고정관념을 갖고 있었다. 이런 뜻이죠. 다섯 번째, 집단의 고정관념이나 환상이나 착각에 저항하는 구성원이 있다면 엄청난 압력을 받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집단이 만장일치를 통해 선택한 대안에 대해서 나중에 반대를 표명한다면 그건 집단에 대한 충성심이 결여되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그 멤버를 소외시키고 압력을 가하게 된다. 여섯 번째는 소위 일탈에 대한 자기검열입니다. Self-censorship of deviations. 그러니까 집단사고에 빠진 사람들은 집단의 결정에 대한 의구심이나 혹은 회의가 든다 하더라도 그것을 스스로 눌러버린다. 자기 조절을 해버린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만장일치 환상입니다. Shared illusion of unanimity 이렇게 표현되는데 그거는 침묵이 곧 동의를 의미해 라는 잘못된 가정을 수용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집단의 의사결정 과정에 있어서 이제 점점 점점 부상되는, 그러니까 구성원 모두가 선호하는 대안이 이제 떠오르게 되지 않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집단사고가 작동할 때, 집단사고의 심리적 역동이 작동할 때 그 자신의 견해를 적극적으로 표명한다기보다는 입을 다물어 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 침묵을 지키는데 여타 멤버들은, 다른 멤버들은 그 침묵을 곧 암묵적 동의로 간주해 버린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집단 보호자의 자발적 출현이다, 이런 신드롬이 있는데, 선택된 대안에, 이미 결정된 대안의 효율성이나 도덕성을 깨뜨리는, 훼손하는 정보가 유입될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정보가 유입되지 못하도록 함으로써 집단의 결정을 적극적으로 보호하려는 몇몇의 구성원들이 자발적으로 출현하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자니스는 이와 같은 7개의 징후를 집단사고의 징후로 이제 정리해 놓았습니다. 다음에 이제 집단사고가 작동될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 이제 이 문제가 있는데요. 이 집단사고의 파급 효과, 결과에 대해서 자니스는 6가지를 제시하고 있어요. 책의 9페이지 앞부분에 정리되어 있는데 한번 빠르게 검토해 보면, 첫 번째, 이제 문제를 해결하려는 대안의 선택을 위한 토론의 맥락이 획일화되어 버린다. 그리고 구체적인 대안 제시에 있어서도 선택 가능한 모든 대안이라기보다는 한두 개의 소수의 대안에 제한되어 논의가 진행된다, 이런 얘기죠. 어떤 가족이 이제 휴가를 가려 할 때 어디 갈까? 근데 그 가족은 굉장히 결속력이 크고, 그 다음에 아버지가 굉장히 큰 힘을 갖고 있고, 그러니까 개서적이며 수직적인 권력 구조가 있고, 그 다음에 아버지가 선호를 크게 드러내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동해안으로 간다! 그래버리면 휴가 장소가 동해안이라는 맥락에 제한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뭐 속초를 갈까, 뭐 삼척을 갈까, 강릉을 갈까, 정동진을 갈까, 그렇게 대안 선택의 맥락이 아주 좁혀져 버린다, 이런 얘기죠. 서해안, 남해안, 아니면 무슨 지리산 이런 데는 전부 논의의 대상에서 제외되어 버린다, 이런 얘기예요. 두 번째, 집단 구성원 대부분이 선호하는 대안에 대한 재평가를 하지 못하게 된다. 재평가가 가능하면 선택된 대안이 가지고 있던 위험성이나 단점을 이제 다시 찾아낼 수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세 번째, 일단 배제된 대안에 대한 재검토를 회피하게 된다.
일단 동해안 휴가하기로 했으면 서해안, 남해안 그처럼 배제된 대안에 대한 재검토가 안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배제된 제안들이 갖고 있는 그런 숨겨진 이득을 찾아내거나 또한 지금의 대안이 가져올 수 있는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지 못하게 된다. 네 번째, 여타 대안이 가져다 줄 수 있는 이득 내지는 손실에 대한 전문가의 평가를 구하거나 구하지 않거나 무시하게 된다는 얘기죠. 뭐 전문가가 아닐지라도 일단 강릉 가기로 했다고 정하면 부산 갔으면 어땠을까? 또 서해안 대천에 갔으면 어땠을까? 안면에 갔으면 어땠을까? 안면도에 갔으면 어땠을까? 이런 대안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에 관해서 우리 옆집 아저씨가 여행 전문가니까 좀 다시 물어볼 수 있는데 안 물어본다는 얘기죠. 그리고 설령 그 아저씨가, 옆집 아저씨가, 여행 전문가인 옆집 아저씨가 뭐라고 견해를 제시하신다 해도 무시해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로 전문가, 대중매체, 또 다른 외부 평가자의 견해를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편견을 노출하게 된다. 다시 말해서 자신들이 선호하는 대안을 지지하는 평가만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고, 다시 말해서 여행 전문가인 옆집 아저씨가 아, 정말 강릉 좋지요 라고 했을 때 그 아저씨의 평가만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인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에 대한, 다시 말해서 그 장점에 대한 논의를 집중적으로 수행하게 되고 반대 의견이나 정보가 있으면 무시해버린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는 뭐 집안의 결정이라기보다 국가정책 결정 과정의 경우인데, 선택된 대안을 일단 수행했을 때 어떤 정치적 행정적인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장애물이 나타나지 않을까? 그러한 장애물 때문에 타격을 입지 않을까에 관한 논의를 하지 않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재니스는 6가지의 그 집단사고의 결과를 제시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재니스는 그렇다면 이 집단사고를 어떻게 제어할 수 있을까? 여기서 여러분이 염두에 두셔야 될 게 모든 집단, 즉 결속력이 큰 모든 집단에서 이런 집단사고가 나타난다는 건 아닙니다. 집단사고가 나타날 개연성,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런 얘기죠. 따라서 우리가 이제 심각한 그런 외부로부터의 위협, 군사적 위협이라든가 또 경제적 위기, 그런 것이 갑자기 들이닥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때 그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대안의 선정에 있어서 집단사고에 빠지면 안 된다. 다시 말해서 집단사고가 작동할 수 있는 가능성을 이제 가능한 한 배제해야 된다. 이런 요구가 있는 거죠.
집단사고 제어돼야 되죠. 그래서 자니스는 책 181페이지에서 세 가지 대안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정책결정, 의사결정을 내리는 집단의 지도자는 각 집단 구성원에게 반대 의사 내지는 의심을 거리낌 없이 표명할 수 있도록 허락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비판적 평가자의 역할을 수행하도록 요구할 필요가 있다. 두 번째, 특히 위계 질서를 가진 조직의 핵심적 지도자는 조직 내 여러 소그룹에게 정책 결정에 관한 업무를 줄 때 자신의 선호, 기대를 표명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가능한 한 불편부당한 입장을 지켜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세 번째, 모든 정책 결정 기구는 그들로부터 독립적인 정책 기획 및 평가 집단을 구성해서 이제 상정된 사안에 대해 별도로 심의하도록 해야 된다. 그리고 이와 같은 평가 집단의 지도자들을 따로 두어야 된다. 그리고 모든 정책 결정에 있어서 이러한 절차가 정례화되어야 된다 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일단 정책 결정을 내리는 핵심 집단이 있고 그들의 정책 결정 과정 혹은 정책 결정 결과에 대해서 평가할 수 있는 그런 독립적인 집단을 따로 두어야 된다. 그리고 한 개 두면 안 되고 여러 개의 집단을, 평가 집단을 두어야 되고 그 집단들의 지도자들을 따로 또 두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만 특히 아주 폐쇄적인 모습을 띠고 있는 정책결정 집단의 경우 결국 정책결정 과정을 개방하라는 얘기인데 쉬운 건 아니겠죠. 결속력이 강한 집단, 위계 질서가 엄정하게 서 있는 집단, 지도자가 자신의 선호를 강력하게 표현하는 집단, 뭐 생각나는 게 북한의 경우 아니겠습니까? 김정은을 중심으로 한 아주 폐쇄적인 집단이 있죠. 그리고 이들은 결속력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정말 엄격한 위계적 권력 구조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북한이야말로 제 생각에 이런 집단 사고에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왜 비단 북한만이겠습니까? 우리나라도, 한국 정부도 과거에 정말 큰 실수를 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잘못된 정책 결정을 한 경우가 있는데 그것들을 면밀히 한번 살펴보면 아마 집단 사고의 징후가 포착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치학적으로 굉장히 재미있는 책입니다. 특히 정치학에 있어서 외교정책 결정 과정, 뭐 비단 외교정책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가정책 결정 과정을 우리가 잘 분석을 하고 가장 좋은 정책 결정 구조, 절차, 과정을 우리가 정립할 필요가 있는데, 그러한 측면에서 이 재니스의 책은 아주 좋은 그런 하나의 논의점을 제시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왜 국가정책 결정만이겠어요? 우리의 삶이 정책 결정 아닙니까? 의사결정이죠. 대학에 어떤 과를 갈까? MT를 어디로 갈까? 선생님을 어떻게 뽑을까? 어떤 냉장고를 살까? 어떤 자동차를 살까? 자, 우리의 삶은 이와 같은 선택과 결정의 연속입니다. 특히 그와 같은 선택과 결정이 집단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이제 집단사고의 발생을 우리는 최대한 막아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요. 그래서 오늘은 재니스의 책을 집단사고의 개념을 정립하고 그것이 실제로 작동한 사례를 분석하고 집단사고의 결과 그리고 집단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대안, 이런 것을 아주 잘 펼쳐나간 재니스의 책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얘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35분이나 걸렸습니다. 죄송합니다.